자비와 연대는 우리 삶에서 중요한 가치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자비롭고 연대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의 삶은 더욱 의미 있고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한번 꽃들이 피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꽃들은 서로를 도와주며 아름다운 정원을 만듭니다. 각자의 아름다움을 발휘하면서도 함께 어울려 선물하는 모습은 자비와 연대의 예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자비롭고 연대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도와주고 친구나 가족의 어려운 시기에 곁에 서서 위로의 손길을 전해주는 것은 자비와 연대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자비와 연대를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주변의 이웃이나 가족, 친구들에게 자비롭고 연대하는 마음을 보여주세요. 그것이 우리 삶에 더 많은 희망과 사랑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주변의 이웃이나 가족에게 자비롭고 연대하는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